오늘의 투자처, 건강했던 내 어깨 돌리도입니다.
아, 네.
어깨.
자, 오늘 주치 모시고 본격적으로 토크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수림 씨.
네, 김 원장님의 뻔뻔하고 재밌는 뻔뻔한 프로필. 저희가 늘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뒷조사 같은 거 안 합니다. 그 면전에 대고 어떻게 되십니까? 그렇습니까? 이렇게 질문하고 대답해서 써서 제가 읽는 겁니다.
네.
예, 깨끗해요. 아주 깨끗해요. 이름 김주은. 나이에 비해 동안이란 얘기를 많이 듣는다는 이분. 근데 우리가 나이를 모르니까 패스. 소문에 의하면 병원에서 갑자기 사라지길 다반사. 김주은 원장 어디 갔노? 해서 물어물어 찾아가 보면 거기가 어디냐? 바로 헬스장 되시겠다.
어.
네가 왜 거기서 나와? 그렇게 땀 쭉쭉 빼며 운동한 결과 그의 배 안 어딘가 왕자가 새겨져 있다는 소문이 무성하지만 뭐 직접 본 사람이 없으니까 그것도 패스.
오.
이렇게 혈기왕성한 덕분일까 12살, 8살, 6살, 5살 다둥이 아빠! 애들이 무려 넷!
오.
별이 5개가 아닌 애들이 넷!
이야. <laughs>
어쩌다 보니 뭐 생명 살리는데 힘쓴 게 아니라 오롯이 생명 만드는데 무지 힘을 쓴 이 남자.
네.
자, 한때 소아과냐 정형외과를 사이에 두고 깊은 고민에 빠졌다지만 아이는 내가 만들면 되니 인생의 짐 지느라 어깨가 무거운 이들을 구하겠다는 신념으로 정형외과로 결정.
예.
아빠 힘내세요.
힘내세요.
아이가 넷이에요. <laughs> 그대 이제 무거운 어깨 짐 딱 내려놓고 힘내라! 어깨야 힘내라! 대한민국 정형외과 전문의 김주은 원장님을 소개합니다.
오, 반갑습니다.
아, 야. 다둥이 아빠.
다둥이 아빠!
아니, 근데 요즘처럼 저출산 시대에 저도 애가 적은 게 아니고 저 셋이면 되게 많은 편이잖아요.
야, 대단해. 아, 그렇죠.
네.
근데 넷.
네.
야.
그래서 무슨 뭐,
독수리 오형제 까지 안 갑니까?
네.
예?
그러니까
오형제까지 안 가실 생각.
아, 그러니까 그거 여쭤보려고.
가야죠.
그러니까 뭐 이왕 한 김에 다섯 가지.
제가 넷째를 낳으면서
그럼요.
네.
집사람이 이제 수술하고 오지 않으면 이제 집에 못 들어온다 해가지고
네. 예.
아.
제가 공장 문을 닫았습니다.
자, 근데 사실 내가 나이가 좀 들었구나라고 느끼는 여러 가지 그 인생에 또 몸이 보내는 신호 중에 하나가 어깨가 좀 뻐근하거나 피곤할 때 내가 좀 나이가 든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는데 요즘엔 젊은 분들도 어깨 안 좋은 분들이 많다면서요.
네. 아, 예, 그렇습니다.
네.
일단은 저희가 지금 관절 모형을 제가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네. 아, 그러네요.
그래서
예.
네.
대표적인 이제 우리가 관절이 이제 통증이 생기는 이제 질환이 이제 우리가 무릎 그리고
네. 네.
어깨.
어깨입니다. 그래서
그렇죠.
아,
네네.
이 관절이란 거는 이제 이렇게 뼈와 뼈 사이에 이제 인대가 있고 안에 우리 연골이 같이 있어서 이렇게 편안하게 움직일 수 있게끔
네. 네.
네.
이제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무릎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방향으로 이렇게 움직일
네.
네네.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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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 몸에서 가장 운동 범위가 가장 큽니다. 이렇게
그쵸.
아,
넓게 이렇게
맞아, 맞아.
예.
예.
무릎은 이렇게 한 방향이지만 예,
예.
아, 무릎, 어깨는?
어깨는 이제 이렇게 벌릴 수도 있고
맞아.
그쵸.
또 예,
네, 네, 네.
위아래로.
이게 막 춤도 추니까 이제 막.
앞으로 갈 수도 있고 그렇죠.
<laughs>
예.
360도 다 이렇게 회전이 가능한 네, 그렇죠.
이 어깨가 이거 빠진 거 아닙니까? 이렇게 되는 거는? 이런 거는?
그래서 나이가 들다 보면 이제 어깨나 무릎에 이제 문제가 생기게 되고,
앉아보십시오.
네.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제 대표적인 질환이 이제 오십견 그리고 회전근개 파열입니다.
네.
그래서 네, 맞습니다.
어깨에서 네, 네, 네.
어깨에서 이제 보통 이제 어머니들, 아버님들이 많이 오시는데 아무래도 나이가 많을수록 이제 이렇게 어깨 힘줄이 끊어지는
네. 네. 네.
아.
네.
회전근개 파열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어깨 힘줄 회전근개라는 걸 먼저 설명을 드리면
아.
네.
네.
회전근개라는 거는 이제 어깨를 우리가 쉽게 말해서 팔을 움직일 수 있게끔 이 시동을 걸어주는 역할을 하는 힘줄입니다.
네. 네. 네.
그런데 이제 나이가 들면서 무릎에 관절이 오듯이 이 뼈와 뼈 사이에 있는 이 힘줄이 자꾸 자극이 됩니다.
네. 네. 네.
예.
자극이 되면서 어느 순간 이렇게 딱 끊어지게 돼버리면 팔이 이렇게 올라가지가 않게 되는 거죠.
네.
아, 네, 네.
아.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 우리가 이제 볼 수 있는 질환이 이제 오십견이라고 해서 50대 주로 많이 이제 이렇게 오신다고 해서 오십견이라고도 합니다.
네. 네네. 네. 네.
관절막이 앞에 있는 관절막 자체가 많이 두꺼워져서 쉽게 말해서 이 팔을 뭔가가 이렇게 잡고 있는 느낌으로 이렇게 예, 올릴 수가 없습니다.
네.
이렇게 팔을 들어 올리면 아프고 어느 동작을 할 때 아프고
네.
예.
이런 증상을 나타내는 게 오십견입니다.
네.
그러니까 저도 제 나이 좀 주위 보면, 제 나이 또래 보면 어깨가 자주 아프다는 분들 많거든요.
50견이다.
네,
그 오십견이 왔나 이렇게 의심을 하더라고요.
네네.
그러니까 이제 팔이 안 올라가면 그냥 오십견인 건가요? 그러면?
꼭 그런 건 아닙니다.
예.
이게 어깨 질환을 우리가 그 진단을 하고 감별할 때 보통 어깨 자체에 문제가 있는 경우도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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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에서 이렇게 문제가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목 디스크나 목 안에 있는 이제 신경이 눌림으로 인해서 이제 팔이 이제 올라가지 않거나 팔에 저림 증상, 통증이 있는 경우도 있고요.
네.
네.
대부분의 경우에는 이제 어깨 자체에 문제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네.
그래서 오십견의 특징은 우리가 내가 팔을 이렇게 들어 올리는 범위랑 다른 사람이 팔을 들어 올려주는 범위랑 똑같습니다.
아.
그런데 회전근개 파열에는 나는 이렇게 팔을 들 수가 없는데 다른 사람이 이렇게 팔을 들었을 때 올라갑니다.
들어올리면 올라가긴 올라가요.
예, 그래서 오십견 같은 경우에는 밤에 특히 통증이 있고 이렇게 손 뒤로 이렇게 하기 어렵고요.
아.
특히 여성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브래지어 끈을 맨다거나 이렇게 할 때 굉장히 많이 고통스럽고 아, 예, 예, 네, 네네.
아. 네. 앞으로 해서 뒤로 돌리면 돼요. 예. 예, 요렇게 해서 요렇게 돌리면 되는데, 예.
예.
몰랐어요.
아니 근데 사실 우리가 어깨 왜 허리 아프면 디스크라고 얘기하고 어깨 아프면 오십견이라고 얘기하는데 오십견 여러분 그 얘기 듣지 않았어요?
네. 오십견.
오십견은 놔두면 나중에 나아진다.
응?
그래요? 그냥 오십견은 고치지 않고 가만히 놔둬도 나아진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놔둬도 됩니까?
맞습니다.
아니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게 허리에서 척추협착증이랑 디스크하고 조금 비슷한 관계를 가집니다. 사실 척추협착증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계속 두었을 때 점점 심해지고 있는 경향이 있고요.
네. 네. 네.
디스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흡수가 돼서 증상이 좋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오.
마찬가지로 회전근개 파열은 이 케이블이 한번 끊어져 있기 때문에 이 케이블을 이어서 원래대로 복원해 주지 않으면 그 기능을 이제 상실해서 다시 돌이킬 수가 없고 점점점 이 뼈와 뼈 사이 간격이 줄어들어서 이제 그 관절염이 이제
네.
네.
진행이 하기도 합니다.
네.
하지만 이 동결견이라 불리는 이제 오십견은 대부분의 환자들에서 90%에서 1년 또는 2년 안에 치료는 됩니다.
네.
네.
자연 치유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오.
사실 그래서 예전에는 이 동결견에 대해서 크게 이렇게 신경을 쓰지 않았고 이제 의학이 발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때 그냥 아프면 어깨가 아픈가 보다 하고 지나갔었습니다.
네.
근데 요즘에는 이제 환자들이 아무래도 이제 검색도 많이 하시고 오래 고통받는 거를 이제 참지 못하시기 때문에 병원에 내원하시고요.
네.
대부분 90%의 환자들은 이렇게 보존적 치료, 기본적인 우리가 물리치료, 그다음에 팔을 들어 올리는 물리치료, 그다음에 뭐 이렇게 도수치료, 그리고 스스로 자기 스스로 이제 팔을 이렇게
네.
아.
예, 수건으로 이렇게 예, 해서 자가 회복, 그러니까 운동행 범위 자가 회복을 통해서 이게 자연스럽게 풀리기도 하지만
네네.
네.
이렇게 안 되는 경우에는 이제 주사요법으로 해서 안에 이제 뭐 물을 이렇게 안에 넣다는 거 아니면 스테로이드 같은 항염 작용을 하는 약을 넣어가지고 그 어깨 질환을 치료하기도 하고요.
네. 네. 네.
여기서 또 안 되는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이제 정형외과 전문의하고 이제 진단하에 상의하에 이렇게 부분 마취를 해서 이제
네.
네.
내시경 유착 박리술을 시행하기도 합니다.
네.